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풀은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세상에 질이 좀 안 좋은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좀 덜 착한 사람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가끔 봅니다. 그러나 때로는 아, 저 사람 진짜 악의 화신이다. 어떻게 저렇게까지 사람이 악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사람 시험 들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더 놀라운 사실은 그런 악한 사람들이 잘 살더라는 거예요.
두 가지 점에서 오늘 우리가 이 사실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하나는 잘 산다는 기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다라는 것, 이것이 과연 그런 의미일까? 그들이 정말 잘 사는 걸까? 돈이 많고 편하게 살고 하는 일들이 형통한다 해서 그걸 잘 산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오늘 시편 37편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형통함에 대하여 불평하지 말라 하고 1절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그들은 풀에 불과하다. 우리나라에서 풀이라는 건 그냥 단해살이죠. 그러니까 봄에 피었다가 가을이 되면 없어지죠. 이스라엘은 더합니다. 이스라엘은 아예 한 달 살이밖에 되지 못한다고 해요. 비가 오는 우기에 한번 살짝 났다가 그리고 이제 긴 세월 가지 못하고 그냥 말라버리는 것처럼. 풀의 가장 큰 단점은 뭡니까? 그 한 해 잠시 정해져 있는 기간 동안에 잠깐 났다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악인이 그와 같다는 거예요. 지금은 형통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영원에 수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요한계시록에 보면 마지막에 사탄 악의 세력들과 그리고 천사들 그리고 또 선한 세력들이 전쟁을 벌이는데 아주 대등한 그런 전쟁을 벌여요. 그런데 결국은 악이, 사탄이 지고 말죠. 이렇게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탄의 세력, 악의 세력. 그러나 그들이 단 하나 가지고 있지 못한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있죠. 그건 바로 뭐냐면 시간이라는 거예요. 사탄은, 악은 영원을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언젠간 이 모든 권세들이 다 끝나요. 우리 주변에서 많은 악인들이 영원하지 못하고 잠시 뒤에 그들의 권세와 권력들이 깨어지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처럼 악은 결국 그들의 한계가 있고 어느 한 시점이 오면 끝장이 나고 맙니다. 그러면 우리가 악을 이길 수 있는 가장 소극적이자 확실한 방법은 뭘까요? 인내하는 거죠. 견디면 됩니다. 시간 앞에 장사 없어요. 견뎌내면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사탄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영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악인의 형통이라는 것도 우리가 부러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 그들도 마치 그저 하룻밤 났다가 그 다음날 말라버리는 것 같은 풀에 불과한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들을 이기시고 영원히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37편 말씀처럼 힘들죠? 어렵고. 그럴 때 유혹을 느낍니다. 아, 나도 그냥 저 사람들처럼 악하게 대충 되는 대로 그냥 그렇게 살아가면 좋겠다 하는 유혹을 우리 다 느낍니다. 그러지 말고요. 조금만 견뎌봅시다. 참고 또 참고 오늘 하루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하게 살아가다 보면 주님의 구원의 날도 곧 곧 다가올 줄로 믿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풀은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